안녕하세요, 금계산반입니다. 자, 이 종자도 제가 어제 도화변 밭에서 캔 종자들입니다. 자, 다 해서 자, 일곱 개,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자, 이거는 이베베, 자, 서입니다. 서. 자, 이베베 서고요. 밑단의 목도 좋고요. 난초가 이게 고추선 이베베로 쓰는 종자입니다. 약간의 서성을 띠고 있으며 어, 꽃을 한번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종자를 보여집니다. 잘 보십시오. 자, 그리고 요놈은 밑자리가 너무 좋고 난초가 자, 무광의 난초인데 변이 보십시오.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변이 베풀뜨기 한엽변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약간의 반성도 동반해 있고 이렇게 초상임도 이렇게 무광 형태입니다. 이렇게 연잎도 잘생겼고요. 난초가 요종자도 한번 신화를 한번 받아보시라고 제가 한번 키워봤습니다. 이 종자는 한엽변 스타일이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세 번째는 진청의 자, 입변입니다. 입변. 신화를 보시면 약간의 이렇게 산발성도 보이고요. 배골이 상당히 깊고요. 잎 마무리 형태가 너무나 좋습니다. 모축은 세엽인데 신화가 한 영 점 팔 정도 나오네요. 자, 서성에 동반한 반성의 자, 이백 종자입니다. 이 종자는 모축 보시면 시커마시죠? 자, 이렇게 반성도 싹 들었고요. 입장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그리고 네 번째도 자, 이거는 이제 반성의 난초예요. 완전히 무광에 모축을 보시면 모축에도 이렇게 많이 싹 깔려 있습니다. 지금 입장마다 완전히 무광이고요. 신화를 보시면 반이 싹 깔려 있어요. 지금 이 난초가 아주 난초는 잘생겼습니다. 지금 입질도 있고요. 반성이 리디린 종자로 어, 꽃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자입니다. 보이시죠? 반성. 자, 송잎장도 이렇게 무늬가 들었고 이쪽 잎에도 반성이 들었고 자, 밑자리에 목도 이렇습니다. 생강근이고요. 자, 모촉에도 보시면 아주 후육에 이렇게 후육에 반이 싹 깔려 있습니다. 난초가. 이 난초 진짜 꽃 한번 봐보십시오. 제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도 보시면 이 가장자리로, 이 가장자리로 이렇게 반이 싹 밀려 있어요. 이 정도도 이거 다 같이 나온 종자들인데 이렇게 무광에 입장마다 반이 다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이 가장자리로 입의 형태고요. 자, 이놈도 자, 밑자리 물이 상당히 좋고요. 자, 이편 개체를 보여집니다. 편 마무리 한번 봐보십시오. 이렇게. 자, 이쪽 편도 마찬가지고 자, 이쪽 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잘생겼습니다. 무광 또 좋고 신화 한번 받아보십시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놈도 반성의 종자입니다. 반이 싹 입장마다 이렇게 은은하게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야, 육질도 후익이고요. 변 마무리도 좋고 난초가 아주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밑자리 목도 좋고 난초는 이렇게 약간의 반성을 동반하는, 자, 벽둘대 형태의 반성의 종자입니다. 이 병도도 어, 신화를 한번 받아보십시오. 자, 이 정도 제가 칠만 원에 칠만 원에 이렇게 제가 시집 보내겠습니다. 한번 신화 한번 받아보시고 꽃까지 한번 기대 한번 해보십시오. 감사합니다.